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턴 시범 보여줬는데요. 사이드 턴은 벽을 터치 후 옆으로 몸을 틀어 이동하는 기술이며 턴 종류 중에 비교적 쉬운 방법입니다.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우측 손 터치 후 왼쪽 팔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른손 벽을 터치 후 몸을 옆면 형태로 만들어 우측 팔은 머리 위로 향하여 귀에 붙인 유선형 자세 만들기. 이때 몸은 물 밖으로 나오면 안되고 물속에서 dolphin kick을 차면 됩니다. 여기서 속도감을 올리기 위해서 오른팔은 터치 이후 살짝 구부려 최대한 빠르게 이동하면 되겠죠. 여기서 가장 많은 실수 사례는 몸이 물속에 못 들어가는 것. 실수 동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이후 머리가 물 밖으로 보이면 이렇게 저항을 만드는 자세가 됩니다. 이러면 효율적인 사이드 턴이라 볼 수가 없겠죠. 벽을 터치 이후 몸을 벽 쪽으로 가까이 위치시켜 두 다리를 구부려 벽면을 차야 최대 속도 낼 수 있습니다. 몸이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 본능적으로 유선형으로 만들기. 자, A조 일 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벽을 만나기 직전까지 너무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자, 몸이 물속에 제대로 잠기지 못하고 다리가 보이네요. 이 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자, 몸이 왜 좌측으로 갈까요? 터치와 동시에 우측 팔을 위로 보내 몸이 물속에 들어가면서 유선형 자세 만들어 주셔야 되죠. 몸이 물속에 가라앉고 팔을 앞으로 보내면 늦습니다. 삼 번 회원님, 왜 사이드 턴으로 불리는지 알 수 있는 장면. 옆자세로 터치 후 유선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터치 후 몸을 미리 앞쪽으로 바꿔주고 있네요. 이러면 저항 자세 만들어집니다. 사 번 회원님, 터치 후 문제점 두 가지. 첫 번째, 숨을 쉬지 않은 점. 두 번째는 왼팔이 앞쪽 방향으로 가리키지 않은 점. 오 번 회원님, 자, 이거 사 번 회원님 거 그대로 뺏긴 거 아닙니까? 숨 안 쉬고 있어요 지금. 벽 만나면 한숨 돌리셔야죠. 숨은 언제 쉽니까? 육 번 회원님, 자, 터치 후 사이드 턴 좋습니다. 허나 차고 나갈 때 마무리 dolphin kick 할 때 다리가 물 밖으로 살짝 나왔어요. 자, B조 일 번 회원님 출발했습니다. 자, 이거 오른손잡이이지만 터치를 왼쪽으로 하는 순간 뭔가 잘못되었구나 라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Not okay, all I want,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오른손잡이는 우측 손으로 터치를 해야 자연스럽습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이 번 회원님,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자, 우측 터치까지는 좋았으나 슬로우, 오른팔이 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왼팔이 앞쪽이 아닌 우측을 바라보니 자세가 무너지죠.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삼 번 회원님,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자, 영상 보면 터치와 동시에 오른팔을 위로 보내야 돼요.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그래야 유선형 자세의 준비가 좋습니다. 허나 머리 위치가 직선 형태로 만들지 못하니 옆으로 빠지는 모습이죠. 사 번 회원님. 자, 마지막 벽과의 터치 전 거리 조절만 좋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기다리고 있었어요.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이렇게 벽을 터치 후 움직여야 물의 저항을 최소화시켜줍니다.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오 번 회원님 출발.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자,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왼쪽 팔 방향이 직선 형태가 아닌 다른 방향을 가리키니 거기로 이동하고 있죠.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직선 형태 중요합니다.
Hmm, glad that you asked me.
오늘의 결론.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첫 번째, 사이드 턴은 몸을 옆면으로 만들어야 된다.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벽 터치 이후 몸을 옆면으로 만들어야 저항을 최소화시켜 나아갈 수 있습니다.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두 번째, 우측 손 터치 이후 변화. 오른손 터치 이후 왼쪽 팔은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켜야 됩니다. 세 번째, 터치 이후 물속에서 빠져나가라. 두 다리로 벽면을 차고 나갈 때 몸이 물 밖으로 보이는 순간 저항을 받게 됩니다. 그러기에 평소 유선형 자세를 많이 연습해야 되겠죠. 여기서 재밌는 사실, 오십 미터를 한 번에 이동하는 것보다 이십오 미터를 두 번 이동하면 더 나을까요? 그렇습니다. 벽면을 차는 것이 유리합니다. 물론 턴 기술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벽이 장애물로 느껴지지만 오히려 상급 레벨의 수준에서는 기회의 장이죠. 우리가 영법으로 수영하는 것보다 벽면을 차고 나갔을 때 순간 속도가 더 빠릅니다. 벽면을 밀어내는 작용 반작용, 즉 적당히 구부린 다리가 벽면을 제대로 밀고 물속 유선형 자세를 만들 경우 위에서 헤엄쳐서 이동하는 수영 영법보다 더 빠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스타트 이후 물속에서는 십오 미터 제한 구간을 만든 것도 이 때문입니다. 턴 활용 시 세네 바퀴는 별 차이가 없지만 향후 스무 바퀴를 이동할 경우 수영장 기준으로 많은 턴 시도를 하게 되겠죠. 이때 턴이 좋아야 불필요한 거리를 최대한 줄여 직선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벽이라는 턴 구간을 장애물이라 인식하지 말고 추진력을 얻기 위한 기회의 장이라 생각을 하십시오. 더 강력한 돌핀킥을 여러분들이 물속에서 보여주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